저는 개인적으로 저와 비슷한 음, 뭐 인물이 누구냐라고 물어보면, 네, 장동민 삼국지 어, 지금 적벽대전의 서막이 열리고 어, 흥미진진해지고 있죠. 네, 제가 말씀을 누차 드렸지만 어, 적벽대전은 너무나도 재미있는 진짜 아이템이어서 어, 정사 내용도 말씀을 드리지만 연의의, 연의의 내용을 좀 그 많이 쳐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거든. 응? 네, 어, 정사 내용에서는 이 삼국지 적벽대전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짧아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 짧은 내용을 정말 나관중이 어마어마하게 길게 재미지게 엠에스지 팍팍 넣어가지고 예, 이야기를 꾸며놨습니다. 어, 그래, 뭐 중간중간에도 제가 정사 내용과 다른 점들은 예, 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조조가 어, 선봉장 하후돈을 삼아서 먼저 이제 유비와 유표를 치러 형주로 보냅니다. 예, 연의에서는 이제 십만, 십만의 군사를 주어서 하후돈에게, 야, 십만 줄 테니까 가서 이 귀 큰 놈을 그냥 뭐 싸그리 그냥 잡아서 그냥 물꿀 앉혀놔라, 요렇게 보내죠. 근데 뭐 삼국지 연의를 보게 되면은 항상 의아한 게, 기본이 그냥 뭐 십만, 뭐 했다 그러면 이십만, 뭐 했다 그러면 백만, 어? 뭐 이런 게 그냥 뭐 천재예요. 뭐 오십 명, 뭐 백 명 이런 거는 있지도 않아. 어? 그냥 기본 레이스 십만, 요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잠깐 드리자면은, 정말로 이 적벽대전에 투입이 되었던 병사가, 군사가 얼마나 됐겠느냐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와 이 연의상에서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거는 적벽대전 이제, 어, 손권과 유비가 손을 잡고 난 다음에 제가, 어, 한번 좀 딥하게 다뤄드리기로 하고, 어, 지금 이제 뭐 연의상에서는 이 하후돈에게 십만의 병사를 내줘가지고, 야, 먼저 유비를 쳐라, 어? 유비 쳐 하는데 갑자기 콩가루 뿌리는 사람이 나타나. 그게 누구냐? 유비에게서 예, 어머니의 편지를 받고 조조에게 간, 예, 계략에 걸려든 누구라 그랬죠?
서서.
아, 그렇죠. 서서. <laughs> 서서. 서서가 분명히 얘기했거든?
자기는 조조를 위해서 절대 머리를 쓰지 않겠다고 얘기했잖아. 그지? 기억나지? 근데 거기서 얘기를 해요. 벌써 들러붙어가지고 아, 지금 가면 안 된다. 어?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 뭔, 뭔 헛소리야. 지금 우리 가가지고 싹 다 잡아 죽일 건데 했더니 거기는 이미 제갈량이라는 어마어마한 인물이 있기 때문에 가면 안 돼요. 어? 제갈량? 그게 뭔데? 제갈량? 아, 이거 뭐 보지는 못해서 들어봤겠지. 제갈공명이라고 못 들어봤어요? 지금 뭐 나는 여기 있지만 그 짝에는 제갈공명이 있기 때문에 보통 어려울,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가면 무턱대고 가면 안 돼. 얘기를 해, 서서가. 이게 말이 돼? 지가 얼마 전에 그랬잖아. 절대 어? 얘기 안 하겠다고. 그리고 연희상에서 알죠? 어머니가 돌아가셨잖아. 어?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laughs> 거기 가가지고 아, 이거 제갈공명 있어요. 정보를 다 흘리는 거잖아. 이게 참 희한해요. 왜 그러는지. 나가중이 참 이, 이, 이야기도 재미나게 지어내지만 말이 안 되는 앞뒤가 안 맞는 것도 참 많이 있습니다. 어찌됐건 서서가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갈공명이라는 엄청난 사람이 유비 진영에 합류를 했다라는 거를 조조가 알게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제갈공명이 뭐 누군지 활약이 어떻게 되는지 조조는 잘 모르잖아. 그래서 야야야, 걔, 걔 뭔데? 그 어린 풋내기 아니야. 야, 상관없어. 그냥 쳐들어가. 이렇게 지시를 내리게 되죠. 근데 여러분들 제갈공명이 이제 등장을 해가지고 굉장히 재미가 있는데, 제갈공명이 진짜 머리가 명석하고 어 진짜 똑똑해. 근데 왜? 왜 하필 제갈량은 조조도 아니고 손권도 아니고 진짜 아무짝에도 지금 뭐 땅땡이도 이만 이만 갖고 있지 않는 유비에게 갔을까? 어? 신기하죠? 궁금하죠? 왜 갔을까? 왜 갔을 것 같아요?
가까워서?
가까워서? <laughs> 네, 출근을 이제 회사를 이제 얻은 게 집이랑 가까워서 출퇴근이 용이해서 여기로 잡았습니다. 이런 거야? 어? 어, 우리는 뭐 역세권이라서 바로 여기에 우리 회사예요. 난 멀리 다니는 거 싫어. 어? 삼성이고 뭐고, 아우, 나는 그냥 여기 구멍가게 여기서 출근하는 게 제일 배속 편해요. 제갈량이 그랬을 거다라는 건 아니고, 제갈량은 원래 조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조조를. 왜 싫어하느냐? 조조는 어, 예전에 조조의 이제 그 평을 굉장히 저하하게 된 예, 사건이 있었다고 했죠? 어떤 거죠? 예전에 정말 어우, 쟤 진짜 왜 저래? 이렇게 조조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이거 봐, 이거 봐. 이 복습을 참 게을리들 하시는데, 이 조조의 인물평을, 예, 그 좀 깎아먹은 큰 사건들이 좀 있죠. 그 첫 번째가 이제 조조의 아버지의 복수가 원래는 이제 목적인데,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또 이제 환경적인 요인으로 서주 대학살을 했죠. 어? 서주 대학살. 이 제갈공명이 서주, 이제 고향이 이제 그쪽이에요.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갈공명이 굉장히 어린 나이였죠. 어린 나이 때 막 조조가 동네 사람들 싹 다 죽이고 이렇게 하니까 제갈공명이 이제 가족들하고 피난을 가요. 도망을 치는 거지. 왜? 조조가 싹 다 죽이니까. 조조가 얘기를 했죠. 이 서주 땅에는 풀 한 포기, 개, 돼지 한 마리도 남기지 말고 살아있는 건 싹 다 죽여라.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듣고 어떻게 그냥, 아, 그럼 그래요? 어, 그럼 우리 뭐 죽어야지 이러고 있어 사람들이? 아니지. 많은 사람들이 다 피난을 갔습니다. 도망을 갔어. 그 중에서 이제 못 도망가고 그냥 있는 사람들 또 그냥 뭐, 어? 아유, 난 몰라. 여기 그냥 있을래. 어? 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다 죽은 거지. 그래서 제갈공명이 그 어린 나이에 도망을 가면서 이 조조에 대한 악감정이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그냥 뭐 진짜 대기업이니까 제갈공명 같은 사람이 그냥 뭐 조조 진영에 간다 라고 하면 훨씬 더 수월했겠죠. 천하통일이라는 것 자체가. 하지만 제갈공명은 조조를 굉장히 싫어하고, 조조의 그런 악행, 뭐 그런 것도 싫고 정의구현 자체를 굉장히 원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갈량은 나중에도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겠지만 정말 어 인품이 인품이 머리 좋은 것보다 인품이 굉장히 좋아서 어 지금까지도 이렇게 추앙받는 사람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어찌됐건 그런 연유 때문에 제갈량이 이제 유비와 손을 잡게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나랑 조금 비슷한 게, <laughs> 아니, 다 웃었지. 어? 다 웃었지. 저는 개인적으로 저와 비슷한, 음, 뭐 인물이 누구냐라고 물어보면 제갈공명이 <laughs> 왜 웃냐고. 어? 웃지 마요. 에? 아니 맞잖아. 내 생각도 얘기 못해? 어?
아이고 이런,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
저는 원래 강한 편에 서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항상. 어? 게임 같은 걸 해도 약자에, 약자, 약팀에 난 속해 있는 게 좋아. 그래서 내가 활약해서 이기는 거, 어? 그런 걸 좋아, 좋아하거든. 유상무 같은 애들이 꼭 강팀, 무조건 강팀. 어? 아, 정말 신라면 같은 인간. 어? 그래서 제갈량도 좀 이런 성, 성향의 사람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십만의 병사를 데리고 하후돈이 진격을 해서 내려옵니다. 와, 십만. 그 당시에 이제 유비의 군영의 병사라고 해봐야 만 명 정도도 안 돼요.
만 명도 안 돼. 진짜. 아우, 너무 가난해. 유비는 항상. 어? 너무 가난해요. 근데 소식이 들려왔지. 그리고 뭐 정탐병들은 있으니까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 아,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하후돈이 어? 십만의 병사를 데리고 어? 지금 여기 지금 쳐들어오고 있어요. 유비한테 어? 이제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유비는 어떻게 하겠어? 우리의 유비는
도망가야죠.
아, 그렇지. 도망의 화신. 유비는 뭐, 어? 뭐 몇만이라고? 십만? 야, 그럼 짐 싸라. 어? 또 가자. 어디로. 우리가 또 어디 갈 데가 있겠지. 라고 백 퍼센트 생각을 하죠. 하지만 그때 우리의 히어로, 어? 우리의 영웅 제갈량이 있지 않습니까? 제갈량이 있는데 뭘 도망이야. 뭐 벌써부터 도망을 갑니까? 이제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유비에게는 너무나도 있었지만 제갈량이 얘기를 하죠. 어, 걱정하지 마라. 난 이미 알고 있었다. 올 줄 알고 있었다. 제갈량은 이미 그 오는 올 줄 알고 있었어요. 시기가 언젠지를 뭐 정확하게 뭐 몇 월 며칠 올 거예요 라고는 아니지만 뭐 갈 길이 뻔하거든. 조조라고 해봐야 뭐 그 위쪽 다 했지, 뭐 저쪽 다 했지, 저쪽 다 했지 했으니까 어 여기로 오겠지 라는 것쯤은 누구나 봐도 다 알아요. 근데 뭐 그거 누구나 봐도 아는 건데 뭐 유비는 뭐 깜짝 놀라가지고 야 도망가자 뭐 그래. 그 그렇지 않고 이제 제갈량은 아 괜찮다. 응? 내가 한번 저기를 해보겠다. 어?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유비는 그 제갈량을 선생으로 모셨다고 했죠. 제갈 어? 공명선생 뭐 어쩌고 뭐 이렇게 하면서 선생 모시고 하니까 반대 좀 이제 좀 반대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뭐 관우, 장비 마찬가지예요. 탐탁치가 않아요. 맨날 그냥 자기네들만 이뻐하고 그랬는데 어? 이제 조자룡 들어와가지고 조자룡하고도 친하게 지내는 것도 아유 이게 좀 셈이 나. 어? 근데 그거는 뭐 그냥 뭐, 뭐 비슷하니까 그래. 뭐 같이 또 장수고 맨날 뭐 칼질하고 이러니까 그렇다 치는데 아 이거 부채 들고 댕기면서 맨날 이렇게 그 어린 놈이 와가지고 하는데 너무 이뻐하고 선생님 선생님 하고 막 그러니까 꼴보기 싫잖아. 그래서 조금 아 이씨 저게 뭘 알겠어? 아 제가 뭐 진짜 똑똑하고 진짜 우리 진영에 정말 필요한 사람이다. 아 그러면 내가 인정하고 아유 알겠습니다 군사님 하지. 근데 뭐 아직까지 뭐 보여준 것도 없는데 뭐 왜 저래? 라는 그 의견들이 많이 있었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하후돈이 십만의 정병을 데리고 쳐들어온다는데 제갈량은 괜찮대. 음, 걱정하지 말고 그 제가 한번 그 지휘를 해보겠습니다. 라고 한 거야. 그래서 근데 이제 다들 주댕이 이렇게 내밀고 뭐래? 저 새끼 뭐래냐? 요거를 이제 하니까 제갈량이 유비에게 네가 쓰고 있는 칼을 줘라. 군사 지휘권을 줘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유비는 당연히 어우 어우 선생님 알겠습니다. 쓰시죠. 하고 칼을 줘. 어? 주고 칼을 빼들고, 이 군주의 칼이라는 거는요, 어명 같은 거거든. 어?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뭐 있잖아. 어명이요 했는데 이제 어떻게 어명이 낼 때마다 왕이 오냐, 못 오잖아. 어? 그러면 이제 뭐 칼 같은 거 주잖아. 그럼 이거를 이게 안 보이느냐 뭐 이런 거 하잖아. <laughs> 어? 그런 거랑 똑같아요. 이제 모든 정권을 제갈량에게 넘겨줬어요. 어, 네가 다 해라. 응? 유비가 이제 제갈량을 다 넘겨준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그게 이제 보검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말을 들어요. 다 이제 계략을 이제 짜주죠. 어 일단 어, 유비랑